아프리카 돼지열병 의심 신고가 접수돼 양성으로 최종 확진됐다고.
금일 오전 다섯 시에 아프리카 돼지열병으로 확진되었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추가로 확인됐습니다.
아프리카 돼지열병이 발생을 했는데 현재 그럼 당진에서는 어떤 대비책을 갖고 있나요?
거점 소독초소 일 개소 운영하던 것을 일 개소를 추가하여 확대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시간 비상대책 상황 근무를 구월부터 내년도 이월 이십팔일까지 이십사 시간 근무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장에서, 어, 농장 근로자, 농장 종사자 등이 가을 산행, 특히 경기도 북부, 강원도 북부 산행을 금지할 수 있도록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돼지 고기라든가 돼지 가공품 같은 경우는 어떤가요?
우리나라에 수입되는 축산물 등은 검역이나 아니면은 이제 위생검열이 다 끝난 축산물로 안전하게 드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국내에서 생산되는 돼지고기들은 도축장의 검사관들이 철저하게 검사를 하여 안전한 돼지고기 때문에 어, 먹어도 안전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게 그 아프리카 돼지열병은 사람하고 어떤가요?
사람에게는 어, 전염되지 않는, 어, 전염되지 않는 전염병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